지금부터 2022년도 연차 보고서에 대한 기자설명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설명해 주실 분은 김재현 커뮤니케이션 국장이며 관련 팀장들도 배석하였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커뮤니케이션 국장 김재현입니다. 한국은행법 제102조에 따라 2022년도 연차보고서를 작성하여 지난 3월 23일 금통위에서 의결하였습니다. 연차보고서는 국내 금융경제 상황, 한국은행의 주요 정책 및 업무 수행 내용, 그리고 재무 현황 및 조직 운영 등 경영 상황을 연간 시기에서 정리한 보고서입니다. 이번 연차보고서의 특징과 주요 내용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2022년 중 국내 금융경제 상황과 그에 따른 한국은행의 정책 대응을 종합적으로 보여줄 수 있도록 구성하였습니다. 또한 한국은행의 업무와 조직 경영 전반을 균형 있게 기술하는 가운데 조사 연구 및 대외 커뮤니케이션 강화, 내부 경영 효율화 등 한국은행의 주요 업무 성과를 충실히 반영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본문 내용과 관련된 홈페이지, 블로그 및 소셜미디어 수록 자료에 대한 접근성을 강화할 수 있도록 하이퍼링크와 QR코드 수록을 확대하였습니다. 아울러 한국은행의 외화자산 운영 내역과 2022 회계연도 결산 결과는 배포해드린 기자설명회 참고자료에 수록되어 있습니다. 이상으로 이번 연차보고서에 대한 설명을 간략히 마치고 질의 답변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연차보고서 내용이 한국은행 업무 전반에 걸쳐 광범위하므로 질의 내용에 따라 각 집필 부서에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부터 질의응답 시간을 갖겠습니다. 질문하실 기자께서는 소속과 성명을 말씀하시고 질문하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디넷 코리아 조성진 기자라고 합니다. 외환 매매 수익 규모가 지난 2021년 대비 1만 6천 프로 늘었고 현금성 자산이 1년 사이에 2배 가까이 늘었는데 이에 대한 배경 좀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외환 매매
다시 한번 질문.
다시
외환 매매 수익이요.
외환 매매 수익.
외환 네, 외환 매매익 관련 질문으로 이해를 하겠습니다. 지난해 원달러 환율이 상승하는 가운데 외환시장 변동성을 완화를 위한 외환 매도 규모가 증가한데 하여서 외환 매매익이 크게 발생하였습니다.
예, 운영기획팀장 조석방입니다. 지난해 현금성 자산이 약 10% 정도로 예년에 비해 크게 늘어났습니다. 이는 지난해 국내 외환시장 변동성이 확대되면서 외화 유동성 수요가 커졌습니다. 이에 대비하고자 현금성 자산을 예년 수준보다 좀 확대하여 운용하였습니다.
예, 다음 질문 받겠습니다.
아, 한겨레 이재현인데요. 그 작년에 유가증권 매매 손익이 한 3조 원 가까이 손실 난 것 같은데 계산해 보면은 이게 뭐 채권이랑 주식 가격 떨어진 건 전 세계적으로 공통현상이니까 다른 나라도 비슷할 것 같긴 한데 다른 나라 중앙은행에 비교했을 때 좀 어느 정도 수준인지 궁금해서요. 이게 회계 기준도 좀 나라마다 좀 다른 것 같아서 시가평가하는 데도 있고 그래가지고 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산회계팀장입니다. 일단 다른 국가는 일단 뭐 저희가 아직 상황을 확인하지는 않았고요. 좀 추후에 저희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그 외환 매매 손익 같은 경우는 금리 상승으로 채권 가격이 좀 하락하고 주가가 하락하게 따라서 유가증권 매매익은 좀 감소하고 매매손은 많이 발생하였습니다. 그 정도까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다음 질문 받겠습니다.
네, 뉴시스 윤안영 기자입니다. 지난 외환보유액 중에서 ESG 채권 비중이 지금 보니까 3.46% 정도로 좀 많이 늘었는데 이거 규모를 앞으로 얼마나 더 확대할 계획인지 좀 궁금하고요. 그리고 지난번에 이제 2, 3년 내에 전체 외화 자산을 대상으로 negative screening 도입하겠다고 하셨는데 지금 전체적으로 아직 운영이 안 되고 있는 것 같은데 이게 어느 정도 수준으로 운영하고 있는지 향후 계획 좀 궁금합니다.
운영기획팀장입니다. 지난해 BIS 아시아 그린펀드 펀드도 참여하고 그리고 직접 운용 자산 중에 회사채 negative screening을 적용했습니다. 그래서 특정 기업들을 배제하는 조치를 했고요. 그리고 ESG라는 게 앞으로 가야 될 게 많기 때문에 리스크 관리, 자산 배분 이런 단계로 점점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종국에는 ESG 요소가 우리 외화 자산 운용에 전반에 반영될 수 있도록 이렇게 중기적으로 계획 중에 있습니다.
예, 다음 질문 받겠습니다.
네, 아시아경제 서소정입니다. 지난해 현금성 자산 비중이 10%인데 예년에 비해서 많이 늘었는데 이게 언제 이후에 가장 최대로 늘린 것인지 그거 먼저 부탁드리고요. 두 번째는 위탁 자산 비중이 꾸준히 늘고 있는데 또 외자 운용원 측에서는 이 비중을 최대 30%까지 늘리겠다 이런 계획을 말씀하신 기억이 있습니다. 향후 계획이 궁금합니다.
예, 현금성 자산은 지난해 10%인데 예년 우리가 이 통계를 관리했던 2007년 이후 가장 높은 수준이긴 합니다. 예년에는 보통 5% 내에서 관리를 했었고요. 그만큼 지난해 상황이 녹록지 않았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울러 지난해 이제 외환시장 안정을 위한 여러 조치들이 이루어졌고요. 그런 과정에서 외환보유액이 일부 줄어들기도 했습니다. 위탁 비중은 말씀하신 대로 30% 한도 내에서 운영하기 때문에 이걸 지금 현재로서는 기준을 바꾸거나 이럴 계획은 없고 그 내에서 운영할 계획입니다.
예, 다음 질문.
예, 저 연합인포맥스의 오진우 기자입니다. 먼저 외환 매매 손 관련해서 이게 매입 원가는 어떻게 계산하는지를 좀 여쭤보고 싶고요. 그다음에 2021년 같은 경우에는 매매 이익하고 매매 손실이 이제 같이 발생을 했는데요. 이거는 평균 매입 단가를 왔다 갔다 하면서 달러를 매도 개입을 한 결과가 이렇게 된 건지 좀 설명을 부탁드립니다. 그다음에 이게 지금 한은의 대차대조표가 원화 기준으로 표시되어 있는데요. 달러 기준으로 외환보유액 중 한은이 보유한 유가증권이라든지 하여튼 한은이 보유한 자산 규모가 얼마인지를 좀 확인을 부탁드리고요. 그다음에 현금성 자산은 세 번째 질문인데요. 어떤 자산으로 이루어져 있고 그다음에 이 현금성 자산 비중을 지난해 대폭 늘린 게 기존까지는 한은이 어떤 외부에서 외환보유액의 유동성이 부족하다, 현금성 자산이 부족하다라는 비판에 대해서 좀 말도 안 되는 소리다, 다 팔면 되는 금방 팔리는 자산들로 가지고 있다라고 방어를 해왔었는데요. 그거를 작년에 굳이 이렇게 비중을 거의 2배 가까이 늘린 현금성 자산을 늘린 이유가 기존의 어떤 그런 설명과는 좀 배치되는 행동이 아니었는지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예산회계팀장. 외환 매매이익 관련해서 그 취득 원가는 저희 한국은행이 과거부터 historical하게 저희가 취득했던 그 달러 자산의 원가를 관리해서 하고 있는 부분이고요. 그와 관련해서 저희가 시장 안정화 조치 과정에서 이제 저희가 받게 되는 금액과 저희가 가지고 있는 취득 원가의 차이에 따라서 매매 손이 발생할 수도 있고 매매 이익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현재 우리 연차 보고서에서는 규모를 특정하진 않고 퍼센테이지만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서 뭐 규모를 다시 말씀드리기는 좀 어려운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세 번째 질문 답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질문에 이제 한국은행 외환보유액은 최종 대외 지급 수단으로서 안전성, 유동성을 최우선 목표로 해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A등급 이상의 채권이 뭐 96.7%에 달하고 있고요. 모든 채권들이 다 유동화가 가능합니다. 다만 현금성 자산이라는 건 이제 국내 외화 유동성을 즉각 공급할 수 있도록 하는 중간 계정과 같습니다. 그래서 나머지 자산들은 좀 안정적으로 움직이고 즉각적으로 움직일 수 있는, 공급될 수 있는 규모를 좀 빼놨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네.
아니, 여쭤본 거는 그 한은의 그 재무제표를 보면은 보유한 외화증권 이런 부분들이 원화 기준으로 나와 있는데요. 이거를 연말의 환율로 환산하면 외화가 얼마다라는 거는 계산이 되긴 하는데 그 외환 보유액 중에서 한은이 가지고 있는 자산이 얼마인지를 요 대차대조표에 나오는 뭐 보유한 외화증권이라든지 예치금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계산해서 그냥 더하면 외환 보유액 중에 한은이 가지고 있는 금액이 되는 건지 확인을 부탁드린다는 말씀이었고요.
네.
그 다음에 두 번, 그 마지막 현금성 자산을 늘린 부분에 대한 답변을 조금 물어본 취지하고는 다른 것 같은데, 기존에도 그 현금성 자산 비중이 이렇게 적을 때도 필요할 때 얼마든지 현금화할 수 있는 자산이고 굳이 뭐 예치금이나 이런 거 늘릴 필요가 없다라는 게 한은의 입장이었는데, 지난해 갑자기 이렇게 2배 가까이 비중을 확대하게 된 이유가 특별히 뭐 외환시장이 더 불안해서 그렇다면 뭐 일종의 이유가 되겠지만 그 부분 좀 더 설명을 부탁드립니다.
네, 지난해 국내 외환 시장의 변동성이 매우 높았습니다. 국내 외환 시장의 변동성은 대부분 이제 달러화의 변동성에서 기인하고 있는데요. 달러화 이제 인덱스라는 DXY가 2002년 이후 가장 높은 수준까지 올라왔고, 그에 따라서 원화도 변동성이 높았습니다. 이에 따라서 즉각적으로 투입할 수 있는 외화 유동성을 확보해 놓는 게 낫겠다, 이렇게 판단되어서 현금성 자산을 10%까지 늘린 바 있습니다.
예, 다음 질문 받겠습니다. 달러 BS.
네, 지금 한국은행 대차대조표에서 한국은행 외환보유액 부분과 그 다음에 그 기타 부분을 구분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질문을 주셨고요. 저희 요 부분에 대해서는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외화자산을 한국은행에서 외화자산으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실상 외화 증권 자체가 그거를 달러로 convert 하더라도 그 중에 그 전체 중에 이게 한국은행 부분이 얼마인지 외평기금께 얼마인지는 대차대조표로는 발라낼 수가 없습니다.
네, 그럼 아까 말씀하실 때 대외 불확실성이 커지면서 현금성 자산이 2007년 이래 가장 비중이 높아졌다고 말씀하셨는데, 그럼 올해 계획은 어떠신지가 궁금하거든요. 요런 비중을 유지하거나 아니면 확대할 계획이 있으신지 궁금합니다.
올해도 이제 가장 중요한 건 외화 유동성 확보에 대응할 필요가 있겠다, 이런 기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올해도. 그에 따라서 현금성 자산을 어느 정도 유지를 하고 있는데 이게 지금 10%가 될지 아니면 뭐 더 낮아질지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이제 지난해에 비해서는 우리 외환시장이 조금 더 안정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어서 그 수요는 조금 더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다음 질문 받겠습니다. 예, 추가 질문이 없으면 이상으로 기자설명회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